이 영상에서는 바이낸스 거래소의 수수료 할인 코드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. 영구적으로 20% 할인받을 수 있어요. 달리 기간 제한이 없죠. 상단의 프로필 아이콘을 클릭하세요. 리워드 센터를 찾으세요. 면 더보기를 클릭해 추가하세요. 여기 선물 및 캠페인 섹션으로 이동하세요. 및 캠페인을 클릭하면 리워드 센터로 이동합니다. 출석 체크하고 미션을 수행하면 할인 바우처를 받을 수 있어요. 저는 지금 3개의 할인 코드가 있네요. 코드예요. 다면 사용하기를 클릭하세요. 사용 중이라 사용 중이라고 뜨네요. 할인 받았어요. 들어 이 코드를 클릭하고 사용하기를 누르면 돼요. 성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계예요. 기계는 제한된 유형이 될 거예요. 이제 수수료를 20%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않지만 이렇게 제한되는 경우가 있어요. 계정을 보여드릴게요. 클릭해서 보시고 오른쪽 모서리를 클릭하세요. 하면 거래 내역을 볼 수 있어요. 제가 거래하면 수수료를 환불받게 돼요. 항상 이뤄져요. 열고 닫으면 바로 환불되는 거예요. 약 100만 정도 되면 수백 달러를 절약할 수 있어요.
수수료는 실제 돈이에요. 사용할 수 있는 웹사이트예요. 모든 거래소를 정리해놨어요. 는 바이낸스, OK, MSC 코인, 비트겟, XT, 비트맥스입니다. 예를 들어 바이낸스의 선물 거래 수수료는 메이커는 0.2%, 테이커는 0.05%입니다. 거래 시 메이커로 거래하면 200달러의 수수료가 발생하고 테이커로 100만 달러 거래 시 수수료율 0.05%를 곱하면 500달러가 됩니다. 받으려면 새로 가입해야 합니다. 새 계정으로 등록해야만 이용 가능합니다. 수수료의 8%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코드는 QSCKU사람입니다. 이 코드로 수수료가 20% 감소합니다. 추가 구매하면 수수료가 더 줄어듭니다. 환급이며 BNB 구매는 수수료 감면으로 이어집니다. 두 방법을 결합하면 최적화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달러 거래에 0.04% 적용 시 400달러로 줄어듭니다. 수수료가 절감됩니다. 달러로 40달러의 수수료가 감소합니다. 40달러 환불받고 모두 플레이하면 100달러 환불됩니다. 여기 증거 사진 있어요. 등록하고 사용하세요. 20% 환불 받을 수 있어요. 원하면 여기 다 있어요. 환불 증명사진도 여기 있어요. 하고 등록하세요. 을 위해 있으면 삭제해야 해요. 지금 보여드릴게요. 인출해야 해요.
다음에 삭제할 수 있어요. 계정 누르고 보안 클릭해요. 아래로 스크롤하면 계정 관리 있어요. 계정 삭제 누르고 여기 클릭하세요. 이 계정 더 안 쓸 거예요. 있어서 삭제가 안 된대요. 검출하세요. 없음 버튼을 누르고 삭제하면 돼요. 로 다시 가입하세요. 그리고 새 이메일로 가입해요. 로 써서 인증하면 20% 수수료 환불 받을 수 있어요. 다른 거래소도 많아요. 가 없다면, 수수료 환불을 원한다면 여기 없는 거래소라도 이 이메일, 텔레그램, 페북, 팬페이지로 연락하세요. 환불 받을 수 있게 해드릴게요.